에티엔은 한마디로 말해 감각의 완성형입니다. 날렵하고 슬림한 실루엣 안에 디테일 하나하나 꽉 들어차 있습니다. 사이드에는 스테인레스 원형 파이프가 들어가 있어 시각적으로도 단단한 프레임감을 주고, 팔걸이 앞에 가드는 앉았을 때 심리적 안정감을 더해줍니다. 등받이에는 지름 백이십 밀리미터의 원형 쿠션을 적용했습니다. 이 쿠션은 프레임 연결고리, 마감까지 모두 동일한 가죽으로 처리돼서 디자인적으로도 하나의 오브제처럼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 감각은 에티엔 베이직으로 확장됩니다. 에티엔 베이직은 에티엔의 철학과 기술을 바탕으로 더 간결하고 더 유연한 공간 활용을 고민한 모델입니다. 장식은 최소화하고 또 슬림한 하단 프레임과 직선 구조로 세련되면서도 무게감 있는 인상을 남깁니다. 전체적으로 이 낮고 간결한 로우 백 스타일로 시야를 가리지 않고 공간을 더 깊고 시원하게 보여줍니다. 특히 주목할 것은 코너형 모듈의 설계 방식입니다. 일반적인 L자 배치에서 벗어나서 daybed 스타일의 오픈 고이스 구조를 적용해서 개방감 있는 레이아웃이 가능합니다. 사 인 소파와의 조합은 물론 단독으로도 그 감각적인 공간 연출이 가능합니다. 이런 유연한 구조야말로 에티엔 베이직만의 실용적인 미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소파의 진짜 가치는 뼈대에 있습니다. 좋은 골조는 디자인을 완성하고 또 안정감 있는 착석감은 디테일한 설계에서 나옵니다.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가장 기본적인 구조부터 프리미엄을 추구하는 것, 그게 르비크의 철학입니다.